장마철에는 끈적인다는 말을 자주 하게 되는데요. 하루 종일 내리는 비에 유난히 끈적이는 바닥을 뽀송뽀송하게 바꿔볼게요. 장마철에 바닥이 끈적이는 이유는 바닥에 있는 먼지와 습기가 만났기 때문이에요. 평소에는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는데 습도가 확 올라가면서 축축하고 찐득거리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바닥 끈적거림을 해소하고 싶다면 식초를 뿌려보세요. 우선 청소기로 바닥 먼지를 제거해요. 저희 집은 매트가 깔려 있어서 그런지 더 축축한 느낌이 드네요. 이제 식초와 물을 1대1로 섞어주시고요. 걸레에 식초수를 골고루 뿌려서 바닥을 닦아주세요. 그리고 마른 걸레로 한 번 더 닦으면 청소 끝! 식초수는 일반 맹물보다 물기가 더 빨리 마르고요. 창문을 열어놓고 청소하고 청소 끝내고 10분 정도만 환기시키면 식초 냄새도 금방 날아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테이프를 붙여놓은 것처럼 끈적거리던 바닥이 뽀송뽀송해졌죠? 덕분에 불쾌지수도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장마철 바닥 청소는 식초 꼭 잊지 마세요.